안녕하십니까. 국토안전관리원 박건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OC 성능평가 시스템의 성능평가 결과보고 메뉴의 사용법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에프엠에스에서 로그인 하시고 SOC 성능평가 시스템으로 접속하시게 되면 상단의 메인 메뉴 중 성능평가 결과보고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결과보고부터는 이전에 성능평가 실시 단계에서 입력을 완료하신 용역에 대해 결과보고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입력하셨던 용역의 용역명을 선택하시면 성능평가 결과보고 상세조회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여기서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 처음 성능평가 계약에서 입력하셨던 내용들이 다시 표시됩니다. 혹시 처음 계약 단계를 등록하실 때와 수정된 내용이 있다면 여기서 수정하시고 저장하시면 동일하게 적용되므로 수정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성능평가 대상 시설물입니다. 여기서는 각 시설물별로 우측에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 아래에 시설물별 입력창이 표시됩니다. 성능평가 주요 결과, 주요 보수 보강안, 성능 등급, 평가 및 결함 지수를 모두 필수적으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누락된 내용이 있거나 성능 등급 및 지수가 제출해 주신 보고서와 상이할 경우 이 보고서 검토 시 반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입력 후 저장하시기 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시설물의 결과가 입력 완료되셨으면 저장 후 다음 단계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책임, 참여 기술자 입력 단계입니다. 여기서는 계약에서 입력하셨던 정보에서 수정이나 추가 항목이 없으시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도급 현황 단계에서도 수정사항이 없을 경우 계속해서 다음 단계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요약보고서 입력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우선 성능평가 대상 시설물 단계로 다시 넘어가시면 우측에 성능평가 실시 자료 이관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결과보고 전 성능평가 실시에서 입력하셨던 정보들이 연계되어 요약보고서의 상태안전 성능평가부터 사용성능평가까지 결과가 자동으로 연계됩니다. 현재 시스템 기능이 좀 더 보완되어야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과가 백 퍼센트 정확하게 연동되는 것은 아니지만 별도로 추가해서 더 입력하실 필요는 없고 이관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까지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 기본사항의 책임기술자 종합의견은 필수로 입력해 주셔야 하며 내진 성능평가 및 현장시험의 경우 입력하실 사항이 있을 경우 입력하여 주시고 별도 입력사항이 없을 경우 생략하셔도 됩니다. 이보고서 버튼을 선택하시게 되면 화면과 같이 이보고서 제출창이 활성화됩니다. 좌측의 각 폴더 트리에 맞게 계약서 및 대가내역서, 과업지시서, 보고서 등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반드시 각 폴더에 맞는 파일을 업로드해 주셔야 하며 만약 보고서 폴더에 계약서를 업로드 하시거나 계약서 폴더에 본보고서를 업로드하는 등 트리에 맞지 않게 제출하시게 되면 이 보고서가 반려되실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업로드 시 파일을 추가하고 전송하기를 하여도 제대로 업로드 되지 않고 반응이 없는 경우에 화면 상단의 정보 알림으로 접속하시게 되면 공지사항에서 이 보고서 업로드 시 오류사항이라는 게시글이 있습니다. 이 오류는 시스템이 일시적으로 오류가 발생한 상태이기 때문에 첨부 파일의 절차에 따라 진행하시면 정상적으로 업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이 보고서 제출까지 완료되면 성능평가 결과보고 상세조회 페이지에 화면과 같이 승인 요청 버튼이 생성될 것입니다. 승인 요청 버튼을 누르시면 관리 주체의 모든 계정 목록이 표시되고 승인 요청을 전송할 담당자의 계정을 선택하시면 관리 주체로 승인 요청이 전송됩니다. 일반적으로 관리 주체에서 대표 계정을 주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가장 상단의 대표 사용자로 승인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SOC 성능평가 시스템의 성능평가 결과보고 메뉴에 대한 사용법 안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